안녕하세요 여러분. 브이로그입니다. 무슨 브이로그냐면
뭔가 다리가 계속 저리고 멍이 어디까지 든 거야 도대체?
아이스팩으로 동여매고 있는 다친발 브이로그. 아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래서 그냥 하루 종일 누워만 있어요. 누워있다가 잤다가 밥 먹고 약 먹고 다시 잤다가. 아휴. 벌써 9시 57분인데 한 거라고는 자다 일어났고요. 씻었고요. 누워있었습니다. 밥을 대충 먹고 약을 먹었어요. 그리고 아이스팩을 한번 갈았습니다. 모닝. 지금 다리가 부러져서 인대가 끊어져서 아휴, 아이스팩을 갈아야 돼요. 지금 벌써 다친 지 만 3주? 되어가는 것 같은데. 아휴. 아직도 아이스팩을 대고 있으면 한결 나아가지고 계속 아이스팩을 대고 있어요. 점심으로 고구마랑 그다음에 뭐지? 그걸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 저희 막내가 식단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막내랑 같이 먹을 겁니다. 막내가 저를 챙겨주고 있어요. 제가 고3인데. 이게 저 공간 보이시나요? 이게 움직이질 못하니까 근육이 빠지면서 좀 널널해졌는데 다리를 올려놓고 있지 않으면 자꾸 뭔가 붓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계속 누워서 베개 위에 올려놓고 있다가 그래서 엎드리지도 못하고 일기도 못 쓰고 에휴. 저녁 먹고 다시 누워있어요. 야구나 좀 보고 그 다음에 아까 일기도 좀 썼고 항공사에 연락할 일 있어서 연락도 했고 어쨌든 뭔가 전화로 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건 하고 그리고 뭐 샤워도 하고 제가 저 깁스 비닐 커버를 사가지고 저렇게 지금 말리고 있는데 저거를 하고 샤워를 하면은 그래도 샤워를 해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V. 날이 더운데 저 방에 있는 에어컨이 고장나서 거실로 나와 있어요. 아니 갑자기 전화 와서 큰 삼촌이 온다는데? 왜 오신다는 거지? 힘! 그래서 일단 일어나서 세수를 했습니다. <laughs>
삼촌이 수산시장 가서 전복이랑 전복구이랑 전복죽을 해다 주셨어요. 힝. 너무 감사한데 근데 양이 진짜 많아요. 전복 10마리랑 전복죽도 여기 한 통, 저기 한 통 이렇게 엄청 많이 해다 주셨고, 그다음에 제가 오이소박이랑 이런 거 좋아하는데 할머니가 직접 오시진 못하셨지만 저 때문에 오이소박이는 못 담궜지만 약간 짠지 같은 것도 담궈서 같이 반찬으로 먹으라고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하네. 아휴. 안녕하세요. 어쩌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또 됐네요. 저는 지금 다쳐서 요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7월 제가 13일에 올스타였잖아요. 올스타를 잘 갔다가 대전에서 잘 놀고 KTX 타고 KTX에서 이제 집으로 오는 버스까지 잘 탔어요. 잘 타고 버스에서 이제 집 바로 앞에 정류장에 내리다가 내리는 순간 저도 정확히 어떻게 꺾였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발이 꺾인 거예요. 근데 와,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발을 사실 한두 번 삐끗해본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바로 와, 못 꺾겠다. 그냥 발을 디딜 수가 없었어요. 그 순간 바로. 근데 보통은 발이 꺾이더라도 한 세네 시간 정도까지는 그냥 괜찮다가 그 뒤부터 이제 다시 아프기 시작하는데 진짜 그 순간에 그냥 보도블록에서부터 버스 정류장 의자에까지 그냥 갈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아팠어요. 그냥 진짜 그 자리에 거의 고꾸라진 것 같아요. 설 수가 없어서. 이렇게 다행히 캐리어가 있어가지고 캐리어 위로 엎어지기는 했는데 쉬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이거 아닌 것 같기도 한 거예요. 빨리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집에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고 어떻게 어떻게 절뚝절뚝 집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진짜 집으로 오는 그 사이에 바로 팅팅 붓더라고요. 제가 또 그런 것도 처음 봤거든요. 그렇게 바로 순식간에 팅팅 붓는 거래. 근데 그게 이제 일요일 저녁이라서 갈 수 있는 병원도 없고 사실 이 정도 이슈로는 요새는 응급실에 가면 응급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거 망했는데 하고 다음날 원래 출근 예정이었으니까 저녁에 대표 원장님께 연락을 드려서 어지간하면 출근을 해서 병원에 가보겠는데 조금 너무 심해서 사진 찍어서 같이 보냈어요. 너무 심해가지고 혹시 내일 근무를 바꿀 수 있겠냐, 죄송하다 했더니 이제 근무 바꾸어 주시고 병원 다녀와서 결과를 말해달라라고 하셨어요. 월요일이 다행히 저희 둘째가 쉬는 날이었어가지고 둘째랑 같이 병원을 갔는데 와, 진짜 더 아픈 거예요. 밤새 아이스팩을 했거든요. 진짜 밤새 아이스팩을 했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냥 걸을 수가 아예 없고 발을 디딜 수도 없고 퉁퉁 부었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도 거기서도 이제 너무 놀라서 당연히 약간 이거는 골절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막 저한테 발 내려놓지 마시라고 막 이러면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뼈 이상이 없대요. 근데 인대가 심하게 손상이 된 것 같다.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반깁스랑 목발이랑 받고 그 다음에 냉각치료, 그 다음에 IR 정도, 적외선 치료 정도 받고 약 처방을 받아서 집에 왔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아 그래 뼈 이상이 없어? 그러면은 뭐 한 1, 2주 정도면은 낫겠지? 근데 너무 심한데 이게 말이 되나? 뼈에 문제가 없다고? 근데 이렇게까지 붓고 사방이 다 아프고 난리가 났다고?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대표원장한테 연락을 했죠. 아, 제가 이런 상황이고 다행히 뼈는 안 부러졌다고 한다. 그래서 원장님 진료를 빼주시면 제가 월, 화, 수, 목, 금 잘 쉬고 토요일 날 출근을 해보겠다. 그래서 화요일 진료도 빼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진짜 누워만 있었어요. 누워서 아이스팩만 하고 진통제만 먹고. 근데 와, 진짜 진통제도 아세클로페낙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 100ml씩 BID로 먹는데 새벽에 아파서 자꾸 깨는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 날 병원에 가서 나 약을 조금 3번 먹을 수 있게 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그날은 또 주사랑 초음파 치료를 받았는데 초음파 헤드가 닿는데 제가 아픈 거 진짜 잘 참거든요. 근데 아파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막 너무 이런 거에 우는 내가 너무 어처구니 없고 서럽고 막 이래서 와 이건 진짜 심각한데? 이거 진짜 아무리 봐도 인대 손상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사실 목요일날 엑스레이를 다시 찍기를 바랐는데 찍지 않고 거기에 또 다른 진단기가 없는 것 같길래 약을 먹으면서 지켜보다가 그리고 이제 목요일날 와서 바로 연락은 하긴 했어요. 대표 원장님한테.
원장님 죄송한데 혹시 7월 남은 스케줄을 다 조정할 수 있겠냐. 무급이어도 상관이 없다. 나는 지금 상태로는 이렇게 막 목발을 짚고 다녀야 되고 이러면 사실 침도 못 놓고 추나도 못 하고 그럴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대표 원장님이 근데 대진위를 쓰지는 않고 어떻게 이제 한의원 내부 스케줄을 다른 원장님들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그러면 이번 주도 다 쉬시고 다음 주 금요일부터 출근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일요일 날 다른 병원에 가보기로 했어요. CT랑 초음파가 있는 곳으로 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 그쪽으로 갔는데 이제 거기서 초음파를 봤는데 전거비인대가 완전 파열이다. 그다음에 이제 내측 삼각인대도 찢겨 있다. 거골, 그러니까 탈루스에서도 골절 의심 소견이 조금 있는 것 같다. 의뢰서를 써줄 테니 MRI 찍자라고 하셔서 월요일 날 MRI 찍으러 갔습니다. 큰 병원으로 갔어요. 그리고 다행히도 시간이 잘 맞아서 이제 OS 정형외과 중에서도 발 전문의 선생님한테 진료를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멍청하게 CD를 하나도 안 들고 간 거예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촬영을 하고 당시에도 붓기가 오히려 바깥쪽보다도 안쪽이랑 전면이 엄청 심했고 통증도 그쪽이 엄청 심했어요. 그쪽에 지금 붓기랑 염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게 엑스레이상으로도 이렇게 하얗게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관찰이 된다. MRI는 무조건 찍어봐야 될 것 같다. 그다음에 엑스레이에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뼈가 부러진 소견은 없다. 골절 소견은 없는데 인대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이 정도면 이제 2A 염전이냐 2B 염전이냐인데 2B 염좌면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그날 바로 입원을 하고 MRI를 찍었습니다. 그 다음날 이제 MRI 결과를 들었는데 전거비인대 완전 파열, 종비인대 완전 파열, 측부인대 일부 파열, 그다음에 경비인대 일부 파열, 그다음에 스프링인대 손상, 그다음에 이제 비골부 쪽에 골절 소견, 그다음에 거골 쪽에 약하게 골절 소견 또는 골타박 소견. 그래서 CT를 들고 와봐야 이제 그거는 골절인지 골타박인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인대가 너무 많이 나갔죠. <laughs> 그다음에 뼈도 근데 이제 다행히 제가 진짜 그동안 내내 누워만 있고 아이스팩만 하면서 병원 가는 거 말고는 움직이질 않았단 말이에요. 진짜 나는 빨리 낫고 싶었어요. 그리고 고작 염좌 따위에 엄살을 부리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정말 나는 진짜 내 모든 힘을 다해서 빨리 낫고 싶었어. 그래서 진짜 내내 누워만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아프기도 했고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뼈랑 뼈 간격은 인대가 이렇게 손상된 거에 비해서 유지가 잘 되고 있어서 수술까지는 이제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다. 젊은 분들 중에서 남자분들 축구 열심히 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야 수술을 하고 싶어 하고 수술을 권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재활을 열심히 해보자. 대신 통깁스를 조금 길게 한 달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반깁스로 바꿔서 또 다시 한 1, 2주 정도 하고 그 다음에 2달 정도 보호대 하면서 재활하고 지켜보고, 재활했는데 인대 회복이 너무 안 올라오면 100%는 절대 안 올라오고 90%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데 90%로도 일상생활하고 운동하고 등산도 다 지장 없으니까. 근데 이제 너무 그게 안 올라와서 50% 언더다 그러면 이제 다른 거보다 피로도가 너무 가중돼서 통증이 심해지니까 그때 재건술을 생각을 해보자 라고 하셔서, 저도 수술은 최대한 하기 싫었기 때문에 보존적 치료를 할 수도 있다는 거에 일단 감사하기로 하고, 통깁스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요양 3주차, 벌써 8월인데 요양 3주차, 통깁스로는 지금 2주차네요. 딱 사고 일로부터 한 달이 되는 8월 13일에 가서 통깁스를 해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누워서 살고 있어요. 통깁스를 해야 된다는 걸 딱 듣자마자, 그리고 이제 언제까지 해야 된다는 걸 듣자마자 이러면 이제 제가 출근을 사실상 못 하잖아요. 환자분들한테 침 놓으러 왔다 갔다 할 수도 없고, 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 능률이 너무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추나도 사실 전혀 할 수 없고, 그래서 그날 대표 원장님이랑 통화를 해서 제가 1인분은 고사하고 사실 반인분도 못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정말 죄송한 일이지만 퇴사를 하게 되었어요. 퇴사를 하게 되었고, 저는 사실 저 나름대로는 최대한 어떻게든 빨리 회복을 해서 출근을 하고 싶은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그렇게 잘 안 돼가지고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프긴 아프죠. 그게 좀 죄송하긴 죄송하고, 그렇게 해서 퇴사 엔딩! <laughs> 퇴사 엔딩, 그 다음에 이제 보존적 치료 엔딩, 이제 최대한 빨리 나가서 이제 재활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재활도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괜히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열심히 해서 활발한 저로 돌아와야죠. 개원돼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라. 그래서 일단 지금 집에서 요양하고 있고요. 한동안 좀 많이 우울하고 좀 처지고 그랬었어요. 왜냐면은 침대 바깥으로 나가는 것도 너무 힘들고 거의 한 발로 다녀야 되고 화장실 가기도 너무 힘들고 이러니까 다 동생이 도와줘야 되고 이런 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씻는 것도 너무 불편하고 그냥 내내 갇혀있고 이런 느낌이라서 자세 돌리는 것도 너무 불편하고 아프고 이래가지고 한동안은 좀 많이 우울하기도 하고 조금 무기력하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멘탈이 많이 잡혀서 짜란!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브이로그도 다시 뚜뚜뚜뚜 나타나보고 그동안에 모아놨던 하드 털이도 이참에 해볼까 합니다. 생각해보면 재밌는 일도 엄청 많았어요. 사람들이 다들 그런 얘기 하거든요. 아니 네 몸무게가 90kg도 아니고 저 그렇게 많이 안 나가요. 이게 차에 치인 것도 아니고 캐리어에 깔린 것도 아닌데 어떻게 혼자서, 동생은 맨날 이게 사고가 아니고 언니 혼자 그렇게 다쳤다는 게 너무 말도 안 된다. 혼자서 어떻게 다리를 삐면 그렇게 삘 수가 있냐 이렇게 얘기하고, 저희 아빠는 이 얘기 듣고 그냥 첫 마디가 완전 파열이 수술 없이 붙어? 이런 <laughs> 그렇게 얘기하셨었고, 저희 막내가 지금 저랑 같이 있거든요. 고3인데 이제 입시 준비하면서 좀 이것저것 원래는 제가 챙겨주려고 불렀는데 제가 이렇게 아프면서 오히려 막내가 저를 챙겨주고 있어요. 근데 막내도 언니 정확히 어디가 어떻게 아픈 거야? 막 이러다가 듣더니 근데 언니는 그러면은 재활할 때 뻘뻘거리고 돌아다니다가 제대로 회복 못해서 수술할 것 같은데? 막 이러고 <laughs> 또 입원하러 갔는데 약이 조금 잘 안 맞았는지 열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입원 대기. <laughs> 갑자기 입원 대기. 열이 계속 37.6도, 7도 막 이렇게 1시간, 2시간 막 이렇게 나니까 그럼 너 검사하고 입원해야 될 것 같다. 이래서 갑자기 또 대기하고 병원 막 맙도 없고 저도 입원할 줄 모르고 갔으니까 막 밤에 갑자기 동생이 씻을 거랑 속옷이랑 막 이런 거 챙겨다 주고 그랬어요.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별 우여곡절도 많고 제 나름대로 재밌고 웃은 일도 많고 진짜 이게 뭐지? 싶어서 좀 어처구니 없어서 웃긴 그런 것도 있었는데 제가 일단 수술 없이 최대한 잘 회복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그동안에 열심히 하드를 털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재활로그를 올린다든지 깁스푼 깔끔한 모습으로 바깥을 열심히 다니는 그런 현재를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조만간 오면 좋겠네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연말에 여행도 엄청 많이 잡아놨는데 그래서 여행을 가기 위해서라도 저는 꼭 나아야 합니다. <laughs> 힘내볼게요. 다들 힘내시고요. 좀 슬픈 소식이라서 좀 그렇지만 다음 주부터는 조금 재밌는 걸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주에 하드털이, 그래서 이렇게 다치게 된 올스타도 좀 둘러보고 옥수수 모음도 좀 올려보고 할게요. 그때 뵐게요. 안녕.